네, 달달한 10분 전략 챙겨드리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은 MTNW 이달해 어드바이저와 함께할게요. 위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마지막 거래일에 대한 시장 진단 필요하겠죠. 일단 달달한 공략 포인트부터 짚어볼게요. 자, 전형적인 역실적 장세, 지수보다는 종목에 집중할 때라고 말씀 주셨습니다. 항상 이제 관점을 체크해 보면 위원님께서 지금 시장은 중소형주 위주로 단기 스윙 전략으로 접근이 필요하다라고 하셨는데 오늘 뭐 코스닥 같은 경우는 탄력이 상당히 좋습니다. 외인 기관이 동반 매도하는데도 이렇게 탄력이 좋은 이유가 중소형주 쪽에 매기가 집중돼서일까요?
네, 항상 말씀드린 것처럼 지수 대형주보다는 중소형 테마주 쪽으로 수급이 많이 들어오고 있고 그쪽으로 거래대금이 많이 터지고 있기 때문에 보자라고 말씀드렸던 거고요. 자, 먼저 미국 시장부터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전일 뉴욕 증시 같은 경우에는 메타가 어닝 서프라이즈를 발표하면서 하루 만에 23%대 급등을 했죠. 자, 메타의 영향으로 나스닥이 장중한때 4% 가까이 상승하는 기염을 토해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장 마감 후에 발표된 애플이나 알파벳 그리고 포드의 실적이 시장 컨센서스를 하회하면서 시외 급락하는 모습을 연출을 했죠. 자, 챌린저 해고자 보고서에 따르면 민간 기업의 감원이 10만 2천 명으로요. 특히 기술 기업들이 감원이 급증세를 나타낸 것으로 나타났지만 이러한 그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같은 경우에는 18만 3천 건입니다. 시장 예상치를 하회를 했죠. 자, 월가에서는 이번 상승에 대해서 유동성이 주도한 기술적 돌파로 비정상적인 과매수 상태라는 이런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 이러한 상황입니다. 자, 국내 지수 상황 살펴보겠습니다. 지난달부터 본방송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강조를 드렸죠. 전형적인 역실적 장세의 흐름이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었는데요. 아쉽게도 우리나라에는 메타 같은 기업이 없었습니다. 미국 시장의 폭발적인 상승에도 우리나라 증시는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엇갈리면서 혼조세를 나타내고 있죠. 네, 역실적 장세의 무서운 점은 메타의 실적으로 폭등한 미국 시장이 매크로적 이슈로 하락을 한다라면 우리나라도 같이 끌려 내려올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 네, 코스피 기준으로 봤을 때 우리나라 증시 박스권 상단이 2,500선으로 설정해드렸었죠. 자, 현재 박스권 상단에서 보수적인 대응이 유효해 보인다 말씀드리겠고요. 그리고 국내 테마 동향 보고 가야 되겠죠. 자, 현재 국내 테마 같은 경우 국내 시장 테마는 AI만큼 강력한 영속성을 가진 테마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던, 어제 말씀드렸었죠. 신규 상장 테마가 오늘도 강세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먼저 차트 보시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코오롱 모빌리티 우선주가 상한가에 안착한 가운데 어제 본방송에서 추천드린 오브제닉 장중에 상한가 터치가 나왔습니다. 또 저를 믿고 매수하시면서 또 하루 만에 상한가 수익을 내신 시청자분들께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고요. 자, 그리고 다음 주에 신규 상장이 두 종목 예정되어 있는 만큼 신규 상장 테마는 다음 주까지 좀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챗GPT 유료 제품을 출시한다는 소식이 나왔죠. 그러면서 AI 챗봇 관련주들과 메타버스 관련주들이 강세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AI 관련주에서는 제가 모아가라고 말씀드렸던 종목 기억하십니까? 자, 모아가라고 모아데이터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모아데이터가 두 자릿수 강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줌 인터넷, 핸디소프트가 그 뒤를 따르고 있는 이러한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고요. 그리고 모아데이터에 대해서는 잠시 후에 AS 시간에 좀 상세히 분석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메타버스 관련주에서는 MP를 대장으로 그리고 자이언트 스텝 그리고 칩스앤미디어가 강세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 외에 오늘 신규 상장한 종목이 있죠. 바로 3기 EV입니다. 그리고 코이즈가 2차 전지 테마를 이끌어가고 있고, 그리고 소프트캠프와 링네트 이 종목들이 재택근무 테마를 형성을 하고 있는데요. 강력한 테마 형성은 아직 하지 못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장 대응 전략에 대해서는 항상 제가 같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현재 시장 흐름을 보시면 시장은 시장이고 종목은 종목이다. 특히 지금과 같은 역실적 장세에서는 이런 현상이 상당히 더 두드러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작년 말부터 계속해서 지수 관련주보다는 중소형 테마주에 집중해 주실 것을 다 말씀을 드렸고요. 당분간 계속해서 같은 전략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희망은 전략이 아닙니다. 지수 관련 대형주보다는 이슈가 살아있고 강력한 테마를 형성하는 중소형 위주로 매매 임해 주시라는 말씀 드리겠고요. 그리고 만약에 대형주 장세가 온다라면 제가 그 누구보다 먼저 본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테니까 기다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과 같은 역실적 장세에서는 지수와 연동되지 않는 이슈와 테마가 강한 종목군을 눈여겨보는 게 좋다라고 하셨고, 뭐 대형주의 매기가 다시 집중된다면 그때는 시장에 대한 전략 빠르게 판단해 주신다고 하셨으니까요. 끝까지 저희와 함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달달한 공략 섹터도 지금 바로 오픈해 볼게요. 자, 오늘의 공략 섹터 디지털 전환 관련주입니다. 디지털 전환이라는 게 이제 정부에서 육성 사업으로 키운다고 하는데 정확하게 어떤 테마나 어떤 종목들이 좀 묶여 있는지 몰라서 자세한 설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정부가 그 디지털 전환을 탄소 중립이나 녹색 성장과 함께 2023년 표준화 정책 키워드로 제시를 했죠. 주력 산업을 미리 표준화함으로써 국내 기업의 해외 시장에 대한 진출도 지원을 하고요. 또 세계 시장에서 초격차 경쟁력을 확보한다는 이러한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산업통상자원부가 자율주행이나 인공지능 그리고 반도체와 같은 이러한 디지털 전환의 필수적인 첨단 주력 산업 기술에 대한 이런 선제적 표준화에 집중한다는 이러한 내용을 발표를 했죠. 이게 바로 2023년 국가 표준화 핵심 목표라는 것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디지털 전략팀을 또 신설할 계획도 가지고 있고요. 또 은행이나 보험사와 같은 이런 금융업계 또한 디지털 전환의 속도를 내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은행 보험사들 이외에도 뭐 통신이나 농업이나 유통이나 뭐 제약바이오, 식품, 건설 등등 상당히 많은 분야에서 디지털 전환을 가속화하고 있고요. 또 팬데믹 이후에 비대면 근무와 또 소비 여가 활동이 확산되면서 디지털 전환은 기업의 생존을 위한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관련 섹터에 대한 관심이 필요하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정말 다양한 산업군에서 디지털 전환의 시도가 일어나고 있다는데 뭐 은행, 금융 포함해서 통신, 유통, 식품 등등 너무나 많은 산업군이 있잖아요. 저희가 어떤 쪽 산업에 관련된 종목을 바라보면 좋을까요?
예, 제가 오늘 가지고 나온 종목은 바로 IT아이즈입니다. IT아이즈는 금융 헬스케어 플랫폼 전문 기업이에요. 뭐 금융 기반 해석 인공지능이라든지 빅데이터 서비스 그리고 클라우드 기반 디지털 플랫폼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자, 클라우드 기반의 디지털 플랫폼 구름이를 개발을 했고 또 이것을 토대로 해서 금융뿐만 아니라 의료나 헬스케어 그리고 뭐 공공기관과 같은 이러한 다양한 산업 분야로 진출을 하고 있고요. 또 디지털 헬스케어 분야에도 진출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AI 관련주 굉장히 핫했죠. 동종목은 AI 모멘텀도 가지고 있고 또 빅데이터라든지 클라우드 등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 사업 영역을 확장하고 있는 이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뭐 디지털 금융 솔루션 같은 경우 해외 시장 가능성도 부각이 되고 있고요. 최근에는 또 인니의 KB 그 부코핀 은행의 정보계 시스템을 구축을 했습니다. 이러한 부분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관심 있게 볼 수 있는 종목이다 말씀드리겠고요. IT아이즈 좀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보시겠습니다. IT아이즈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바닥권에서 시세가 분출된 이후에 크게 아직 상승하지 못한 흐름이 나타나고 있어요. 충분히 매집이 이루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분할 매수로 모아가신다면 단기간에 또 수익을 줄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손절가는 하단에 8,200원 드리겠고 목표가는 12,000원 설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종목은 IT아이즈입니다. 단기간에 큰 수익을 챙겨줄 수 있다라고 하니까 분할 매수로 접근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목표가는 12,000원, 손절가 8,200원 이렇게 설정해 드릴게요. 자, 오늘 우리 위원님의 종목들이 슈팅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정말 물 만난 물고기처럼 종목들이 물 만나서 이런 장세에서도 특히 탄력 있게 움직여주는데 첫 번째 종목 바로 AS 받아볼게요. 오브젠입니다. 자, 이 종목은 어제 위원님의 특징주였는데 오늘 하루 만에 상한가에 도달을 했고요. 지금은 상한가가 조금 풀리긴 했지만 그래도 20%라는 수익권에 들어와 있습니다. 이 종목은 말씀 주신 것처럼 신규 상장주라서 앞으로 대응하기가 조금 어려운데 어떤 전략 가져가 보면 좋을까요?
네, 일단 먼저 본 달달한 방송, 달달한 10분을 설정하시면서 이 오브젠 수익 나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또 노란 톡방에서 오브젠으로 수익이 많이 났다, 혹은 뭐 다른 종목으로 수익이 많이 났다 인사를 많이 해주셔서 저도 참 기쁜 하루인데요. 사실 그 하루 만에 2,300개 종목 가운데 하루 만에 상한가를 간다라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죠. 그래서 본 방송을 시청하신 분들에게 주어지는 혜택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신규 상장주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업종과 섹터에 관관없이 시장 분위기를 탄다라면 굉장히 상승 탄력이 좋은 섹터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오늘 오브젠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래서 네이버 클라우드가 2대 주주였고요. 또 네이버 클라우드와 MOU를 체결하면서 또 이러한 협력이 또 강화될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서 신사업 매출 확대에 대한 기대감과 해외 진출에 대한 기대감 부각이 되면서 사실 그 어떤 종목을 AS를 해야 될지 너무 많은 종목이 날아가서 사실 고민을 했었습니다. 행복한 고민을. 제가 이 뉴스를 사실 기다렸어요. 네이버에 관한 뉴스가 어떻게 나올까라고 기다렸는데 오늘 나와줬습니다. 특징주 뉴스가. 네이버가 올 상반기 내에 서치 GPT를 선보이는 것이 목표다라고 밝히면서 주가를 상승시키는 이런 모멘텀으로 작용을 했는데요. 예, 차트 보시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브젠 같은 경우는 어제 이 자리에서 말씀드렸고요. 오늘 바로 상한가를 터치하고 지금 윗꼬리 달고 있지만 저는 그 동종목이 예전에 코난 테크놀로지로 본방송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고 260% 가까이 수익을 드렸죠. 그런 것처럼 제2의 코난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그만큼 신규주들이 상승 탄력은 강하게 나타날 수 있다라는 거고요. 거기에 매집에 또 상승 모멘텀까지 추가가 된다라면 날개를 달 수 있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입니다. 자, 동종목 충분히 조정 줄 때 다시 볼 수 있는 종목이고요. 다시 한번 본방송 시청하시면서 수익 나신 분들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오브젠 정말 하루 만에 큰 수익을 줘서 수익 나신 분들 축하드리겠고요. 이제 이 종목은 코난 테크놀로지처럼 신규 상장주의 탄력을 받아서 조금 더 갈 수 있다고 보고 계시니까 꾸준히 저희가 이 시세 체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 K옥션 볼게요. 이 종목도 오늘 목표가 도달에 성공을 했고요. 20%라는 수익을 가지고 있는데 K옥션은 어떤 대응 필요할까요?
자, K옥션 같은 경우에는 그 NFT 관련주들로 동종목이 그 지금 뭐 타 종목들에 비해서 대장주에 비해서 살짝 후발주 느낌은 있어요. 하지만 충분히 다시 대장주로 치고 나갈 수 있는 이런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다라는 것이죠. 그동안 가상화폐 시장이 얼어붙으면서 바닥까지 떨어졌던 관련주들 중에서 정말 샛별처럼 빛날 수 있는 종목이 K옥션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목표가 도달했을 때는 수익 챙겨가시고요. 그리고 조정 준다라면 테마가 아직 살아있는 만큼 다시 관심 있게 보시라는 말씀드리겠습니다.
테마가 살아있기 때문에 조정 시에는 재매수 관점으로 관심을 꾸준히 가져보는 것이 좋겠다라는 전략입니다. 자, 다음 종목 보겠습니다. 모아데이터고요. 코난테크놀로지 다음으로 수익률이 가장 높은 종목입니다. 현재까지 106%라는 수익을 크게 안겨줬고요. 이 종목 오늘 장중에 또 25% 슈팅이 나왔는데 거래량이 지금 상당해서 오늘장 이 거래량을 동반한 슈팅이 어떤 의미일까 궁금한데요. 어떤 대응이 필요할까요?
네, 제가 항상 그 방송을 하면서 매집에 대해서 많이 말씀드리죠. 모아데이터 같은 경우에 차트를 보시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인공지능 전문 업체로 AI 관련주로 최근에 부각이 많이 되고 있는데요. 동종목 같은 경우에 좀 크게 보시면요. 굉장히 바닥권에서 매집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하지만 주가는 아직 바닥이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추가 상승 가능성 충분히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동종목 같은 경우에는 단기적인 관점보다 오히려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가져가셔도 좋을 종목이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모아데이터는 단기보다 중장기로 끌고 가면 더 큰 수익을 안겨줄 수 있다라고 전략을 세워주셨습니다. 마지막 종목 알아보겠습니다. 신도기연까지 볼게요. 전일장에 또 급등 나오고 현재도 상승권에 지금 포착이 되고 있는데 위원님의 종목들이 슈팅이 <laughs> 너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수익을 챙겨갈까 아니면 조금 더 들고 갈까 고민되는 부분들이 많은데요. 어떻게 대응할까요?
네, 신도기연 같은 경우에도 제가 그 동종목 같은 경우에는 수익률이 굉장히 높지만 동종목 같은 경우에 최근에 이슈가 부각이 되었죠. 사우디 청정수소 사업에 327조 원을 투자 계획이 나왔다라는 이러한 부분이 시장에서 부각이 되면서 이러한 관련주들, 수소 관련주들 상당히 좋은 흐름 나타내고 있는데요. 그중에서도 신도기연은 대장주에 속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차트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신도기연 같은 경우에는 이 박스권 상단이죠. 이 박스권 상단을 돌파해서 안착을 한다라면 한 번 더 큰 시세를 줄 수 있는 종목입니다. 하지만 이 라인을 지지 라인으로 보시고요. 지금 7,000원 라인이죠. 7,000 라인을 지지 라인으로 보시고 이탈하지 않는다라면 한 번 더 빠른 시간 내에 강한 상승 기대할 수 있는 종목이고요. 7,000원 이탈한다라면 조금 기간 조정 볼 수 있는 종목이다. 이러한 관점으로 나눠서 좀 대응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집중 AS 받아봤습니다. 이달의 위원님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위원님 주말 잘 보내세요.
네, 감사합니다.